안녕하세요, 곰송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겨울옷 잘하는 브랜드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제가 정말 많은 옷들을 입어보고 또 사기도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옷에 대해서 저한테 쌓이는 데이터가 굉장히 많아요. 어떤 옷이 오래 입어도 쉽게 망가지지 않는지, 어떤 원단이 몸에 착 붙고 편한지, 심지어 이제는 이렇게 온라인 쇼핑할 때 상세 페이지만 이렇게 봐도 아, 이건 오래 입을 수 있겠다, 아, 이건 나한테 딱이겠다, 이런 감이 딱 오거든요. 특히 겨울 옷은 퀄리티에 따라 차이가 굉장히 크게 느껴지잖아요. 근데 또 가격대는 있어서 기회비용이 굉장히 크단 말이죠. 같은 코트라도 뭐 소재, 부자재, 마감 하나하나에 따라서 실루엣이 엄청나게 차이가 있다 보니까 더 신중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저의 그동안의 경험치와 이제 온라인 쇼핑의 노하우를 싹 모아서 여러분이 쇼핑할 때 실패 확률이 확실히 적어질 수 있도록 저의 진심을 담은 브랜드 추천을 드려보려고 하거든요. 제가 이 브랜드는 진짜 한 번 사면 매년 입을 수 있겠다, 그리고 진짜 돈값을 한다, 그런 브랜드라서 자신 있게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네이버쇼핑 브랜드 스토어의 던스트와 함께 준비를 했는데요. 사실 던스트는 제가 뭐 딱히 추천드리지 않아도 이미 퀄리티 맛집, 특히 코트 맛집으로는 너무 잘 알려져 있잖아요. 하지만 제가 올해 네이버 쇼핑을 통해서 굉장히 많은 브랜드들을 만나온 결과 던스트는 그중에서도 뭘 사도 기본 이상은 하는 브랜드, 그런 브랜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올 겨울에 던스트에서 어떤 거를 구매하면 좋을지, 코트 맛집으로 알려져 있는데 다른 제품들은 또 뭐가 괜찮은 게 있을지 아이템 추천과 함께 최저가 혜택으로 소개해드리려고 하니까 오늘 영상 꼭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첫 번째는 겨울하면 떠오르는 꾸안꾸 무드로 준비를 해봤어요. 먼저 이 니트 가디건은 포근한 텍스처랑 클래식한 무드를 동시에 담은 그런 가디건이에요. 기장감도 딱 적당한데 품도 넉넉해서 딱 편하게 입기 좋았던 그런 제품인데 보기만 해도 진짜 너무 따뜻해 보이지 않아요? 그리고 이게 남녀 공용 착용 가능한 유니섹스 제품이라서 더 활용도가 높고 큰 사이즈 사서 남자친구나 남편이랑 같이 입어도 되고 커플룩으로 입어도 되는 그런 제품이에요. 저는 이런 가디건은 티셔츠 한 장만 이렇게 딱 받쳐 입고 입기 좋더라고요. 여기에 슬랙스나 울 스커트 같이 매치를 해주면 출근룩으로도 활용하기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 팬츠는 또 겨울에는 늘 교복으로 있어줘야 되는 부클 와이드 팬츠를 입어줬는데 부클 소재라서 진짜 푹신푹신하거든요. 근데 또 이게 핏이 장난이 아니에요. 쭉 일자로 떨어지는 라인이 너무 예쁘고 그리고 이 밑단에는 스트링이 있어서 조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wide fit, jogger fit 둘 다 활용 가능한 그런 팬츠입니다. 저는 이런 스트링은 쿨한 핏을 내고 싶을 때는 풀어주는 편이고 살짝 편한 느낌을 주고 싶다 하는 날에는 조여주는데 무드에 따라서 해주는 것뿐만 아니라 비 오는 날, 눈 오는 날, 혹은 뭐 바닥이 오염이 되는 게 싫을 때 그때 스트링을 조여주면 팬츠 밑부분이 바닥에 끌리지 않아서 쾌적하게 입을 수 있거든요. 이렇게 자유자재로 조절이 되는 팬츠들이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에 아우터는 이번 시즌 던스트에서 진짜 예쁘다고 생각한 패딩인데 벨벳 소재의 세미 오버핏 구스다운 패딩 점퍼를 입어줬어요. 이 적당한 볼륨감이랑 소재감이 진짜 너무 예쁘죠. 기장감은 살짝 숏하지만 너무 크롭은 또 아니라서 실용성과 스타일 동시에 만족시키는 그런 아이템이겠더라고요.
그리고 이 소재가 일반 패딩의 소재가 아니고 벨벳 소재다 보니까 훨씬 더 보기에 고급스럽고 벨벳에 블랙 컬러가 더해졌을 때 이런 느낌이 주는 절제된 그런 느낌. 또 클래식한데 이 패딩 점퍼 자체는 캐주얼하고 빈티지한 무드까지 있어요. 이런 것들이 조합이 된 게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살짝 들어간 사이드 포켓 위에 던스트 스튜디오 자수 디테일도 과하지 않게 예쁘게 포인트가 되어주는 것 같고, 제가 실제로 잠깐 입어봤지만 굉장히 포근하고 따뜻하다 이런 느낌을 확 받았거든요. 이거는 충전재로 구스다운이 사용됐다고 해요. 그래서 쓱 걸쳐만 봐도 따뜻함이 느껴지고 또 가볍더라고요. 여기에 가방까지 브라운 퍼 토트백을 들어줬는데 저는 겨울에는 그냥 가방보다 이런 퍼 가방 하나쯤은 있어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이런 질감 하나만 더해줘도 겨울 무드가 확 살아나니까 보기만 해도 따뜻한데 진짜 추운 겨울에는 그냥 들고만 다녀도 실제로 따뜻하고 든든한 아이템이라서 이런 퍼 소재의 가방은 하나쯤 있어주는 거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클래식하고 단정한 겨울 데일리 룩으로 준비를 해봤어요. 먼저 이 니트는 던스트만의 클래식한 무드가 뭔가 그대로 느껴지는 것 같은 그런 fisherman 니트예요. 여러분, fisherman 니트는 워낙에 클래식한 아이템이라서 저는 이 fisherman 니트를 매년 꺼내 입은 지 한 벌써 십 년이 넘은 것 같거든요. 그래서 하나 괜찮은 걸 사두면 진짜 몇 년이고 주구장창 입는 아이템이에요. 특히나 겨울에 포근한 느낌이 나면서 뭔가 데님이나 스커트, 조거 팬츠 이런 것들에도 다 너무 잘 어울려서 겨울 필수템인데 아직 fisherman 니트가 없으시다면 저는 이 던스트의 제품을 추천드리고 싶을 만큼 너무 탄탄하고 핏이 예뻐요. 컬러는 너무 밝은 아이보리가 아니라 따뜻한 아이보리 크림톤 그런 느낌이라 포근한 느낌도 나면서 얼굴빛도 살려주고 짜임이 굵직해서 단독으로 입어도 밋밋하지가 않더라고요. 저는 여기에다가 클래식한 무드를 좀 더 살려주고 싶어서 자동으로 떠올려지는 그 아이템, 울 미니스커트를 같이 매치를 해줬어요. 소재가 되게 부드럽고 톡톡하기도 하지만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건 핏입니다. 이렇게 살짝 A라인이라 허리랑 골반 라인이 진짜 예쁘게 잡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는 또 다리도 가늘어 보이는 핏이라서 저같이 하체가 고민 있으신 분들도 이런 쉐입의 미니스커트라면 충분히 소화 가능할 것 같아요. 아우터는 빈티지 무드가 돋보이는 그런 시어링 자켓으로 매치를 해줬는데 이거는 제가 오늘 소개하는 제품 중에서도 완전히 완성도 일 등인 그런 아이템이에요. 하나만 입어도 무드가 진짜 예뻐지거든요. 시어링 퍼가 안감 전체에 다 들어와 있어서 진짜 따뜻하고 인조가죽인데도 결감이 좀 자연스럽고 깊이감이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저는 이런 시어링 자켓에 니트 조합이 굉장히 좀 쉬우면서도 예쁜 조합인 것 같아요. 무심하게 입어도 뭔가 클래식하고 빈티지한 무드가 확 살아나니까 여기에 신발을 이렇게 저처럼 로퍼랑 매치를 해주면 더 클래식한 무드가 되니까 여러분도 꼭 한번 이렇게 입어보세요. 세 번째는 제가 너무 좋아하는 컬러 포인트 룩입니다. 겨울 무드가 딱 돋보이는 그런 컬러로 조합을 해봤는데 이런 파스텔 톤은 겨울에 더 포근하고 예뻐 보이는 거 아시죠? 특히 눈 오는 날 이렇게 딱 입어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서 이렇게 입어봤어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니트의 컬러를 보세요, 여러분.
이건 진짜 겨울 핑크 니트의 정석인 것 같거든요. 쨍하지 않고 차분한 소프트 핑크라서 성숙하면서 사랑스러운 느낌이 나요. 분위기가 있다는 거죠. 살짝 파인 브이넥이라 목선이 자연스럽게 드러나서 여리여리해 보이고, 하의는 이 상의 컬러감에 맞춰서 밝은 아이보리 two-tuck chino 팬츠를 입어줬는데 따뜻한 아이보리 톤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핑크랑 같이 입었을 때 tone on tone 느낌이 나는 그 느낌이 너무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two-tuck이라 핏이 진짜 예쁘고 다리가 길어 보이는 핏이에요. 여기에 이렇게 딱 퍼 자켓을 매치를 해주는 거죠. 여러분, 던스트는 코트 맛집뿐만 아니라 그냥 아우터 맛집으로 영역을 훨씬 더 확장을 한 것 같아요. 이 퍼 자켓이 진짜 견고하고 날씬해 보이고 예쁘더라고요. 퍼 자켓은 저의 겨울 시그니처 아이템이라고 볼 수 있는데, 저는 이렇게 코트나 패딩으로만 겨울 코디를 하는 것보다 퍼 스타일링을 해주는 걸 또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안감이 이렇게 탄탄하게 잘 받쳐져 있는 거를 구매해주시면 패딩보다 더 따뜻하고 겉에 털이 있기 때문에 이 포근함은 그 아무것도 따라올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 퍼 자체의 하늘하늘한 그 여리여리한 그 느낌이 얼굴 가까이에 댔을 때 얼굴이 밝혀지고 코트보다 코디가 훨씬 편안하고 재밌더라고요. 이런 소재만 잘 써주셔도 겨울 룩이 확 달라지니까 겨울 코디가 좀 뭔가 지루하다 싶다 그렇게 느껴질 때 이런 느낌으로 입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퍼 자켓의 잠금 장치는 똑딱이가 아니라 안전하게 걸어주기 때문에 몸을 과하게 움직였을 때 떨어지는 그런 일이 없고, 겹쳐있는 부분이 꽤 넉넉하기 때문에 팔을 뒤로 젖혔을 때도 벌어지지 않고 핏이 예쁘게 유지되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퍼에 또 이렇게 핸드 워머를 해주는 걸 너무 좋아해요. 이런 잔잔한 디테일이 또 굉장히 겨울에 킥이거든요. 보온력도 있으면서 실용적이고 스타일링의 한 끗 포인트가 되어주기 때문에 이렇게 balaclava까지 같이 써주면 더 예쁩니다. 이런 소품들을 잘 활용을 했을 때 룩의 완성도를 훨씬 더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이런 거 잘 활용해주시면 좋은데, 던스트의 이번 겨울에는 이런 잡화류도 굉장히 많아서 다양하게 골라서 활용해주기 좋은 그런 아이템이 많더라고요. 네 번째는 겨울 출근 룩에서 가장 예뻐 보이는 그런 룩으로 한번 입어봤습니다. 사실 매일 입는 옷이 가장 어려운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너에 색을 한 방울 주는 그런 방식을 자주 써주고 있어요. 이건 은은한 소프트 블루 컬러인데 파스텔 톤은 얼굴도 맑아 보이고 코트 속에서 살짝 비칠 때 진짜 예뻐요. 소재가 헤어감이 있어서 좀 보기에도 따뜻해 보이면서 은은하게 얼굴을 밝혀주는 그런 소재감. 출근 룩에 우리 이런 기본 팬츠 하나쯤은 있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클래식 블랙 슬랙스를 입어줬는데 레지키선이 이렇게 잡혀있어서 다리가 굉장히 길어 보이고 와이드한데 핏이 과한 정도는 또 아니라서 깔끔하고 세련된 출근 룩에 딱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던스트 하면 아주 가장 대표적으로 떠오르는 그 아이템, 드디어 시그니처의 코트를 입어줬습니다. 가장 기본이면서 가장 남다른 핏을 자랑하는데 이게 진짜 역시나 소문처럼 핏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저는 겨울 코트의 완성도를 결정하는 요소는 소재랑 핏, 이 두 가지가 정말 정말 중요하더라고요. 이 코트의 소재는 울이랑 캐시미어 혼방 소재라서 좀 부드럽고 고급스럽고 뭔가 분위기 있어 보이는 그런 소재라고 해야 될까? 그런 게 실제로 봤을 때 더 잘 느껴지고 차콜 그레이라서 어디에나 좀 다 잘 어울리는 그런 컬러감이에요.
하나로 뭔가 분위기 있어 보이는 겨울 여자 그런 느낌 아시죠? 저는 머플러를 이렇게 이너 컬러랑 맞춰서 블루톤으로 통일을 시켜줬어요. 이러면 자연스럽게 센스 있어 보이고 아침에 옷 고를 때도 편하니까 이렇게 색깔을 맞춰주시는 것도 출근룩에서 활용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은 tone on tone 베이지 룩으로 한번 입어봤습니다. 사실 이런 조합이 제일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꽤 있으시더라고요. 근데 포인트는 같은 톤 속에서도 결을 살짝 달리하는 거, 그거예요. 전체적인 톤이 비슷한 결이면서 살짝 각기 다른 포인트를 가지고 있거든요. 이건 아까 세 번째로 보여드렸던 핑크 컬러의 다른 컬러 버전이에요. 아이보리 톤은 조금 더 따뜻하고 무난한 기본템 느낌이라서 또 다른 느낌으로 예쁜 컬러감이에요. 베이지 코트랑 이렇게 겹쳐 입어도 전혀 밋밋하지 않은 그런 느낌? 스커트는 브라운 체크 패턴의 플리츠 스커트를 입어줬는데 이렇게 패턴이 들어가 있지만 톤을 통일시켜줘서 무드가 잔잔하니 조금 안정감 있게 예뻐 보이는 것 같아요. 이 스커트의 체크 크기나 컬러 조합이 적당해서 클래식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이 동시에 나는 그런 스커트입니다. 길이감도 너무 짧거나 길지 않게 딱 뭔가 스타킹이나 부츠를 신었을 때 다리가 예뻐 보이는 그런 길이감이라서 저는 이런 길이감이 제일 예쁘고 보온성도 있어서 좋더라고요. 코트는 오버핏 더블 코트를 입어줬는데 이게 어깨선이 살짝 내려오면서 전체적으로 여유 있게 떨어지니까 체형 커버도 되면서 자연스러운 실루엣이 진짜 좀 멋스럽게 느껴지는 그런 코트예요. 카라 뒷면에는 배색이 살짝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카라를 세워서 입으면 또 다른 무드로 연출되는 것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 핏 자체가 오버핏이지만 그 나름의 멋진 아우라가 온전히 느껴지는 그런 코트 핏이라서 스커트 말고 팬츠랑 매치했을 때는 또 다른 쿨한 느낌으로 너무너무 예뻐요. tone on tone 코디니까 여기에 올리브빛 장갑으로 포인트를 줬는데 이렇게 비슷한 톤 속에서 살짝 다르게 들어간 이 색 하나가 전체적인 룩을 훨씬 더 풍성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소매가 길게 빠져있는 그런 형태다 보니까 니트 위에 레이어드 해줘도 예쁘고 반팔을 입었을 때 껴주기에도 굉장히 좋아요. 자, 이렇게 오늘 준비한 아이템들의 소개가 모두 끝났는데요. 던스트는 사실 제가 다른 컨텐츠에서도 입이 마르고 닳도록 너무나 칭찬하고 좋아한 그런 브랜드라서 예쁘고 핏이 훌륭한 거는 웬만한 분들이 다 알고 있으니까 진짜 한 번 사서 매년 입게 되는 그런 클래식한 아이템들 위주로 소개를 드리고 싶었어요. 진짜 구매하시면 뭔가 돈값을 한다, 아 이래서 이렇게 칭찬을 했구나, 그렇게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이제 겨울옷 쇼핑 시작해야 되는데 실속 있는 쇼핑하면 좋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아주 꿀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지금 네이버쇼핑 던스트 브랜드 스토어에서 던스트가 최저가 혜택으로 준비되어 있다고 해요. 곰주님들이 예쁘고 오래 입을 제품 가격까지 챙겨서 구매하셨으면 좋겠는 마음에 오늘의 영상을 준비했고요. 제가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이렇게 적어놓을게요. 그럼 곰주님들 모두 따뜻한 겨울 보내시길 바라면서 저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안녕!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